네, 안녕하세요. 기술유출 사례 강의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제품 회사 연구기획팀장의 종균 배양기술 유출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1심, 항소심, 대법원까지 간 사건입니다. 정말 중요한 사건이고 여러분들 꼭 여러 번 이 영상을 좀 반복해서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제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 제가 이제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네요. 3년 전에, 서울반도체 산업기술이 뭐 대만 에버라이트에 유출됐다라고 해서, 그 사건을 담당해서, 산업기술이 뭐 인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대만이나 중국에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피고인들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된 성공사례를 가지고 있고, 최근에도 뭐 현대차 그리고 국가핵심기술 유출 사건에서 여러 차례 구속영장 기각을 시키고 불기소 사례도 있고, 현재는 이제 삼성 사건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같이 좀 보겠습니다. 우선 공소사실의 요지입니다. 피고인은 2006년경부터 2009년경까지 땡땡 주식회사 피해회사라고 합니다. 피해회사 중앙연구소 연구기획팀장으로 근무하면서 연구소 팀원들의 연구개발 문서를 문서관리 시스템에 등록하는 업무를 수행. 자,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 검사님들이 공소장에 기재한 이 부분, 결국은 이제 피고인들이 이런 문서에 접근하고 있었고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걸 좀 기재해 놓은 것이고, 한편 피고인은 R&D 기획 및 연구사업의 관리, 정보관리, 인사 및 시설관리, 일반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다가 2009년 12월 31일경 퇴사하였습니다. 퇴사하자마자 2010년 1월 말경부터 A 유제품 연구센터 센터장으로 이직했습니다. 자, 이게 경쟁업체로 이직한 것이죠. 자, 피고인은 1989년에 피해회사에 입사하였는데 입사 당시에 업무상 비밀을 누설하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제출해서 회사에 대하여 비밀 유지 의무를 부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 회사의 발효유 제품 생산과 관련한 종균 배양 기술 등을 유출할 것을 마음먹었다. 자, 산업기술 보유한 기업과의 계약에 따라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 자는 뭐 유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 피고인은 1989년 2월 3일경 이러한 비밀유지 서약서나 보안 서약서를 작성해서 비밀유지 의무가 있음에도 그로부터 20년 뒤인 2009년 11월 3일 피해회사 보안 시스템 DRM이라고 하는데 여기 인하여 암호가 설정되어 외부로 반출할 수 없는 생물공학을 이용한 고기능성 물질 제품에 관한 회사 산업기술인 B를 회사 밖으로 유출한 것을 비롯하여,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산업기술에 있어서는 마찬가지로 뭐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느냐 이 부분이랑 영업비밀에 있어서는 회사의 비밀 관리성에 대한 부분을 검사가 공소장에 기재해 놓은 것입니다. 자, 2009년 11월 3일 날 유출하고 또 2009년 11월 13일 날 밤 9시 27분경부터 10시 34분경까지 어떤 207개 정말 중요한 고기능성 물질 제품에 관한 회사의 산업기술 207개 파일을 회사 몰래 피고인이 사용하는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몰래 다운로드 받아 보관하고 있다가 검사는 이렇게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서 이 사실로 공소 제기를 한 것입니다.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이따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10년 1월 9일경 피고인은 피고인의 집에서 자신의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위 파일, 산업기술 207개 파일을 옮겨 저장하는 방법으로 산업기술 부정한 방법으로 유출하였다. 여기까지가 검사의 주장입니다. 검사의 공소 사실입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이제 인정 사실입니다. 법원에서 어떤 걸 인정을 했냐. 피고인이 피해 회사 퇴사 이후인 한 6개월 뒤에 2010년 6월 7일부터 6월 31일까지 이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피해 회사의 산업기술 관련 파일이 8개가 있었는데 이거를 업무용 노트북을 통해서 열어본 사실, 이게 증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8개 파일은 2010년 1월 9일경 피고인의 개인 외장 하드디스크에 다운로드 되었던 사실, 이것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피고인은 뭐라고 진술했냐? 2010년 1월 초순경 피고인의 집에 있는 하드디스크에 피고인이 재택근무 등을 위하여 저장해 두었던 피해 회사의 자료 파일 등이 담겨 있어 이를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옮긴 다음 위 하드디스크 자체를 폐기하였고, A에 입사한 이후인 2010년 4월 내지 5월경 이 앞서 근무했던 개인 회사 파일이 문제가 될 것 같아 개인 외장 하드디스크를 폐기했다고 수사기관에서 진술을 했습니다. 자, 피해 회사에서 제출한 디지털 증거 분석 보고서 및 피고인 제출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의 각 기재 등에 의하면 피고인의 업무용 데스크탑 컴퓨터를 2009년 11월 13일 금요일 1시 32분부터 5시 56분경까지, 즉 6시 퇴근 시간 전까지 사용했고, 이날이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한 것은 다음 주 월요일 오전 8시라는 사실. 자, 이 날짜가 정말 중요한데 2009년 11월 13일입니다. 앞서 제가 얘기했다시피 2009년 11월 13일에 누군가가 피고인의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를 통해서 피해 회사의 산업기술 파일 207개를 다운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11월 13일 밤 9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자, 인정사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피고인은 2009년 11월 13일 9시 27분경, 9시 27분경에 피고인이 피해 회사에서 근무할 때 사용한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뭔가가 피해 회사의 산업기술이 다운로드가 되었는데, 그 당시에 피고인은 이미 퇴근해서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지도 않았던 것이 피고인 제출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사실 인정이 되었습니다. 피고인은 자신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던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 그리고 집에 설치되어 있는 데스크탑 하드디스크 등에 피해 회사의 파일 등이 일부 있었으나, 이는 자신이 피해 회사에서 근무할 당시 위 파일들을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저장하여 퇴근 후 피고인의 집에서도 업무를 하는데 사용하였던 것인데, 퇴사한 이후 이를 삭제하지 않아 그대로 남아있었던 것일 뿐이지, 공소사실과 같이 자신이 피해회사를 퇴사할 때 의도적으로 피해회사의 파일들을 유출하려고 한 것은 아니고, 자신이 A, 이직한 경쟁회사인 A에서 근무하면서 피해회사의 파일들을 사용한 적도 없다는 취지로 주장하였습니다. 과연 이 주장이 받아들여졌을까요? 자, 일단은 좀 해설 제가 붙여놨는데, 당시의 법과 현행 법은 제14조 제2호에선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제1호에서는 과거에는 절취, 기망, 협박 그 밖에 이제 부정한 방법이 이제 제1호는 차이가 없고요. 제2호가 바뀌었는데 제14조 제2호가 뭐라고 바뀌었느냐? 과거에는 절취, 기망, 협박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유출한 것을 처벌하였는데, 현행 법에는 절취, 기망, 협박 그 밖에 부정한 방법이 삭제되고 부정한 이익을 얻을 목적 등으로 유출하면 처벌하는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법원의 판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심은 뭐라고 했냐? 1심 또한 아까 제가 이제 인정사실에서 설명드린 부분을 다시 한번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소사실과 같이 피고인이 2009년 11월 13일 207개 파일을 피고인이 사용하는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몰래 다운로드 받아 보관하고 있다가 2010년 1월 9일경 피고인의 집에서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위 207개 파일을 옮겨 저장하였는지에 관하여 살펴보겠다. 자, 피해회사에서 제출한 디지털 증거 분석 보고서 그리고 피고인 제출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 피고인은 피고인의 업무용 데스크탑 컴퓨터를 2009년 11월 13일 금요일 1시 반부터 5시 56분, 즉 퇴근 전까지 사용했고 그 후 다시 사용한 것은 월요일 오전 8시다. 자, 피고인은 2009년 11월 13일 오후 9시 27분경, 즉 밤에는 이미 퇴근해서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지도 아니하였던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 바, 이러한 사정 등에 비추어 보면 문제가 된 당일 2009년 11월 13일 9시 27분경부터 밤 10시 반까지 사이에 피고인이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를 사용했다고 단정할 수 없다. 또 증인의 증언에 따르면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게 된 것은 연구 결과물을 보안 시스템에 업로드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어서 피고인 말고 다른 직원이 해당 시간, 이 오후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사이에 업무용 외장 하드디스크를 사용하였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 자, 그래서 피고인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또한 앞서 본 바와 같이 피고인이 피해회사 퇴사 이후인 2010년 6월경에 개인 외장 하드디스크에 있는 8개 파일을 업무용 노트북을 통해서 열어보았는데 이 8개 파일 등을 포함한 자료 등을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무려 2시간가량 소요되었다는 겁니다. 8개 파일을 다운받는데 2시간이나 소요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다는 거죠. 227개였나? 207개 파일을 1시간 안에 다 다운받을 수 있느냐? 이것 또한 이상하다는 거죠. 판결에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피고인이 207개 중 위 8개 파일을 제외한 나머지 파일들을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에 다운로드 받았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다. 또 검사가 제출한 증거가 또 부족하다. 이런 거죠. 자, 즉 1심은 피고인이 절취, 기망, 협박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피해 회사의 일부 자료들을 유출한 것이 아니라 피고인이 재택근무를 위하여 피해 회사의 일부 자료들을 개인용 외장 하드디스크 또는 데스크탑 하드디스크에 저장해 놓았다가 미처 삭제하지 못한 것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정황 증거가 부족한 것이었죠. 자, 어쨌든 1심은 산업기술보호법 위반은 무죄를 판단하였고 업무상 배임에 대한 판단에 있어서도 당시 피고인에게 피해회사의 산업기술을 경쟁업체에 유출하거나 스스로의 경제적인 이익을 위하여 이용함으로써 피해회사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가하고 A의 재산상 이익을 위한다는 의사가 있었다고 인정하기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다. 왜 이렇게 했냐? 실제로 이제 피고인이 피해 회사에 근무하다가 경쟁 관계에 있는 동종업체로 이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부분에서 제가 뭐라 설명드렸습니까? 피고인이 이 자료들을 유출하지 않았고 다른 누군가가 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또 피고인이 8개 파일을 유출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어떤 피고인이 부정한 방법으로 했다거나 이게 아니라 재택근무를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일하다가 저장해 놨는데 미처 삭제하지 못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기술보호법상 부정한 이익을 얻을 목적이 없고 이 산업기술보호법상 부정한 이익을 얻을 목적은 사실은 영업비밀에서의 그 부정한 이익을 얻을 목적과 업무상 배임에 있어서의 피해회사의 손해를 가하고 이런 목적과 사실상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앞에서는 부정해놓고 뒤에 걸 인정해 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부정을 해버린 것입니다. 자, 한편 검사는 1심에서 이렇게 전부 무죄가 선고되니 당연히 이제 항소를 했죠. 항소를 하면서 피고인의 진술에 일관성이 없고 또 피고인의 개인 외장 하드디스크에 2010년 6월경까지 8개가 저장되어 있었던 점, 그리고 이 8개가 피고인이 퇴사한 이후인 2010년 1월 9일경 사이에 저장이 됐기 때문에 다른 나머지 207개 파일도 유출해서 피고인의 개인 외장 하드디스크에 저장 사용한 것이 틀림없다. 그럼에도 원심은 무죄를 선고했으니 이거는 원심이 잘못된 판단을 한 것이다 라고 항소했으나 법원은 항소를 기각했고 검사는 심지어 대법원까지 이게 올라갔습니다. 올라갈 만하죠, 충분히. 그래서 대법원 또한 검사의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자, 오늘 이 사건, 이게 이제 전부 무죄가 선고됐는데 이 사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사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변호사님들, 그리고 이제 산업보안 현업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사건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만약에 정말 산업기술 유출에 관해서 어떠한 전문성을 갖고 계시고 싶으시거나 그러고 싶으시다면 이 정도 판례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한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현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